자, 미트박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진짜 주식을 알려주는 채널 주식박사 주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미트박스가 오늘 개장하자마자 갭하락으로 빠지더니 지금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넘게 하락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갑자기 주가가 이렇게 가파른 하락세를 만들고 있다 보니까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빠지는 건지, 요거 계속해서 빠져버리는 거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좀 긴급하게 영상 찍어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일단 여러분들 이번에 주가가 좀 가파르게 빠지긴 했지만은 아직 여러분들 물량들 정리하시면서 걱정하시기에는 조금 이른 포인트일 수가 있다. 제가 요렇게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히려 지금 오늘 같은 조정이 지금 이렇게 많이 빠졌지만은 조정받는 과정에서 어때요? 일체 지금 물량들을 매집한 매집 거래량에 비해서 매도가 일체 나오고 있질 않습니다. 한마디로 다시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했던 이 매물대까지 빼면서 개인들 물량 털어먹고 순간적으로 반등 구간 만들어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여전히 굉장히 높다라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어지는 한 일주일 정도의 이 조정 구간만 잘 견뎌내시면은 충분히 후속으로 만들어지는 반등 구간에서 오히려 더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도 있는 그런 중요한 포인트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지금 같은 자리가 중요한지, 반등이 만들어진다라고 했을 때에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상승으로 갈 수 있을지를 제가 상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거든요. 딱 집중해서 시청하시면은 굉장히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가장 중요한 내용부터 말씀드릴 건데, 결국 주가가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시작해서 다시 상승으로 가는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뭡니까? 결국에는 물량을 매집하는 매집의 시그널이에요. 물량을 매집한다는 뜻은 물량을 사서 모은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양봉 캔들을 통해서 우리가 매집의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미트박스는 지금 과거부터 시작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꾸준하게 지금 거래량을 터트려주면서 물량들을 매집해주고 있었다는 건데, 특히나 최근에 오월달에 터진 이 매집봉은 제가 특별히 중요한 의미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급증하는 이런 양봉 캔들이 만들어지면은 제가 이렇게 다이아몬드 표시해놓고 요게 매집봉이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쉽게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래량 터진 양봉 캔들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우리가 이 양봉 캔들의 몸통 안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쥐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몸통을 그대로 박스로 이어보시면은 이 밑에서 주가가 한번 빠졌다가 상승 돌파를 만들어주면은 굉장히 큰 폭의 상승 구간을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반대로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매물대 밑으로 파고드는 게 아니라 매물대를 지지해주고 다시 반등으로 이어지는 이런 패턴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지난 영상부터 계속해서 좀 강조를 드렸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난 영상에서도 분명히 이날의 캔들 거래량이 터진 중요한 이 매집봉 캔들이기 때문에 이 매집봉 캔들의 물량 매집 구간 안에서 조정을 받다가 돌파하는 구간에서 우리가 물량들 계속해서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분명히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포인트입니다. 지금 주가가 이렇게 크게 갭하락으로 밀리면서 지금 정확하게 꼬리 구간으로 어때요? 정확하게 만 삼천 원 구간을 딱 지지하고 지금 꼬리를 달아주고 있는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일단 최저점 구간은 우리가 만 삼천 원 구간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해 볼 수가 있고, 우리가 조금은 저점 구간 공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만 삼천 원 구간 공략하시면 되는데, 저는 일단은 지금은 우리가 좀 무리해서 매수하실 필요는 없고 계속해서 지금 이번 주 혹은 다음 주까지 만 삼천 원 가격을 한 일주일 정도 지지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충분히 여기서 물량들을 다시 모아갈 수 있는 충분한 근거가 된다. 지금 요렇게 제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 성급히 물량들 정리하시면서 손해 누적시키지 마시고 이번에 만 삼천 원 구간 반등 타점 좀 확인해서 한 번 더 물량들 잡아가고 다시 이 갭을 메꾸는 과정에서 나오는 폭발적인 상승 한 번 이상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적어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했던 물량들 정리하면서 수익 구간 어느 정도 챙겨가시면은 이번에 다시 반등 구간 만들어지는 구간에서 안정적으로 다시 끌고 가실 수 있을 거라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지금 당분간 제가 영상으로서 꾸준하게 대응 전략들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주가 방향성 좀 잡아드릴 거니까 아직까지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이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지금 보다시피 지금 저희 채널이 구독자가 이제 이만 사천 명까지 올라왔는데 제가 이번에 구독자 십만 명까지 올해 안에 좀 달성하고자 좀 목표를 세우고 좀 굉장히 시간 투자 많이 해서 영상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좀 굉장히 감사할 것 같고, 물론 저 역시 그냥 맨입으로 구독해달라고 말씀드리지 않죠. 자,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유월 달에 올려드린 영상도 보시고 구독 눌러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미트박스도 중요한 타점 나와서 함께 물량들 잡아가자라고 제가 대응 문자 한번 챙겨드렸을 거예요. 이때 지금 유월 구일인데 제가 미트박스 말씀드리면서 지금 중요한 매물대 돌파를 성공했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만 삼천 원 가격대 내에서 공략해봅시다. 제가 오후 두 시 이십구 분경에 보내드린 문자인 거 바로 확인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유월 구일자에 무슨 일이 있었냐? 요걸 다시 차트로 가보시면은 바로 나오죠. 오월 달에 터진 매집봉, 이 매물대를 돌파했던 포인트가 언제예요? 지금 정확하게 유월 구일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저희가 그때도 만 삼천 원 가격을 공략해서 수익 구간 한번 만들어냈기 때문에 지금 다시 매물대를 터치하고 지지하는 구간에서 더 적극적으로 물량들을 잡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정말 중요한 포인트니까 이번에 나오는 반등 구간 이번에야말로 놓치지 않고 좀 함께 매매에 동참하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제가 상단 연락처 좀 살짝 공개해 드렸거든요.
오육사육에 팔삼오사입니다. 이번에 제 채널 구독하시고 구독자가 되셨다는 의미로 구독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중요한 타점들이 왔을 때 상세한 대응 전략이랑 구체적인 타점까지 제가 한 번에 말씀드리면서 도움들 드릴 거기 때문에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특히나 이렇게 미트박스처럼 계속해서 꾸준하게 상승 구간 잘 만들어주다가 한번 크게 흔드는 구간들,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자칫 잘못하면은 큰 손해를 보고 나중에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 다 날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에 제가 영상 올려드리는 거 좀 꾸준하게 체크하시면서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문자까지 함께 좀 참고하시면은 좀 굉장히 큰 도움들을 받아가실 수 있을 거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들 좀 잘 정리가 되셨나요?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구독해주신 감사의 의미로 우리가 새롭게 잡아갈 수 있는 시초가 종목까지 함께 공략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보다시피 좋은 사람들, 제가 이 종목도 이번에 중요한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시초가 함께 잡아가자고 분명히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지금 보다시피 이틀 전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크게 잡히면서 매집봉 등장했고, 제가 매집봉 돌파하면은 바로 물량들 잡아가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같은 경우 양봉 캔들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종가로 잡으신 분들 또는 아직도 못 잡으신 분들은 제가 오늘 갭상승 준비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시초가 잡아가라고 이 말씀 좀 드렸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제가 어제 올려드린 영상 보시고 구독하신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오늘 오전장에 개장 전에 칠월 삼십일일 월요일이죠. 오늘 시초가 단타 종목으로 좋은 사람들 말씀드리면서 현재 시초가 갭상승을 준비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매물대 돌파 시에 큰 상승 예상된다. 우리가 천오백오십 원 이하 가격에서 공략해 봅시다. 제가 개장 전에 여덟 시 오십이 분경에 보내드린 문자인 거 바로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 시초가로 물량들 잡아가니까 어때요? 오늘 단기간에만 주가가 이십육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서 적어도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 구간 저는 이십 퍼센트 이상은 나왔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단기간에 중요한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구간이 만들어지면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단타 종목이 완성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기존의 종목들 스윙으로 가져가시면서 저는 남은 예수금들 우리가 소액으로라도 조금씩 이런 종목들 좀 따라오고 하시면서 하루에 제가 많게는 한 종목에서 두 종목씩 이렇게 단타 종목 보내드리는데, 이런 종목들 통해서 적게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만 수익을 좀 꾸준하게 내시더라도 어때요? 우리가 일주일만 누적하더라도 꽤 큰 수익으로 다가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종목들이 좀 크게 흔들리면서 좀 손실을 주신 종목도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해서 스윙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다른 종목으로는 우리가 좀 꾸준하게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는 단기 종목들, 단타 종목들도 함께 좀 병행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식으로 좀 병행해서 좀 단기 종목들도 함께 좀 매매를 동참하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제가 상단 연락처 살짝 공개해 드렸는데요. 지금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니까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구독자가 되셨다는 의미로 구독이라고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지금 보여드렸다시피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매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매일같이 잡아갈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애시당초 지금 우리가 개장 전에 미리 말씀드리고 시초가로 잡아가는 거기 때문에 매수를 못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주가가 올라갔을 때 제가 한 번 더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릴 거거든요. 제가 매도 타이밍 말씀드릴 때만 잘 체크하시고 준비하시면은 쉽게 수익 구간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지난주에는 제가 세아 메카닉스도 우리가 시초가 단타 종목으로 공략해 봅시다 요렇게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지금 정확하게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에 제가 함께 물량들 잡아가자고 강조드렸던 그런 종목이에요. 지금 보다시피 이 종목도 제가 개장 전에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보내드린 문자인데, 자, 세아 메카닉스도 우리가 왜 물량을 잡아갔냐, 요걸 그대로 보시면은 지금 보다시피 유월 말에 또다시 거래량이 터지면서 매집봉이 만들어졌고, 우리가 매집봉이 만들어지면은 분명히 이 매물대 안에서 주가가 눌릴 때에는 관심을 가지지 않다가 매물대 돌파하는 구간만 우리가 공략하자라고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었죠. 자, 그래서 이번에 칠월 이십일일도 우리가 물량들 잡아가서 단기적으로 일 차 수익 발생시켰고, 이번에 또 주가가 밀렸잖아요. 또 그래서 우리가 매수 타점 잡았던 곳에서 물량들 또 잡아서 이번에 또 수익을 낸 그런 상황이에요. 결국에 이 가격대에서 반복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것도 다 세력들이 물량들을 이 매물대 안에서 쥐고 있고 이것이 그대로 거래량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 타점을 정말 쉽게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에 제가 문자 보내드린 내용들 제가 이렇게 유튜브 내에서도 꾸준하게 말씀들을 드리고 있고 어떻게 대응 전략 가져갈지도 분명히 말씀을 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여러분들 혼자서 절대로 고민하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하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은 충분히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들 배워가실 수가 있을 거고, 혼자 하기가 어렵다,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러한 타점들까지 전부 다 말씀 좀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 상단 구간에 있는 제 연락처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 좀 저장해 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하셨다는 의미로 구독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말씀드리면서 매일같이 좀 단타 종목으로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이번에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좀 도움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내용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은 현재 지금 미트박스가 지금 재료 소멸로 사실상 주가가 빠진 것처럼 보이지만은 오늘 나온 주가 하락에 지금 꼬리 구간을 보시면은 이전에 물량을 잡아놨던 이 매물대 이 상단을 정확하게 지지해주고 반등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그러고 지금 거래량도 터지지를 않았기 때문에 물량들 여기서 다 정리하고 빠져나갔다는 소리는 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결국에 개인들만 물량들을 팔고 있는 상황이고, 다시 이 구간에서 후속 상승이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여기서 매도한 사람들은 겁먹고 이제 따라 붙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준비를 잘 하셔야지만 다시 나올 수 있는 후속 상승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 충분히 이렇게 크게 개미들을 다 털어냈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을 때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주가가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저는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 만 삼천 구간 저는 여기서 다시 바닥 잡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확실한 근거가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니까 지금 구간 절대로 겁먹지 마시고 충분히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들 체크하고 다시 물량들 잡아가시는 전략으로 좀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 본격적인 반등 타점이 나오게 되면은 제가 한 번 더 상단 매물대 다시 뚫어주는 모습들 체크하고 나서 최종 목표가까지 함께 좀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일단 목표가 잡을 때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번 주랑 다음 주 사이에는 반등 여부 체크하시면서 끌고 가는 전략들로 좀 준비해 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